여러분도 큐티하세요.
나태하지 않고 충성스럽게 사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 거기에서 성막을 세웁니다. 그리고 아직 유산을 받지 못한 7지파들에게 3명씩 뽑아 그 땅을 두루 살펴 그들의 기업에 따라 땅을 그려 가지고 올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을 것인데 레위 사람들은 분깃이 없으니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이 그들의 기업이 됨을 말합니다. 그리고 첫 번째로 베냐민 지파의 분깃에 대해 기록합니다. 여호수아가 유업을 받지 못한 7지파에게 땅을 그려 오라고 한 이유는 약속의 땅 정복에 열심을 내지 않고 소극적인 상태로 머물러 있었기 때문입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입니다. 그러니 내게 허락하신 약속을 붙잡고 우리는 충성스럽게 살아가야 합니다. 또한 토지의 분배는 자신의 몫을 차지하는 것을 넘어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해 나가는 종교적이고 신앙적인 의미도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말씀에 의지하여 살아가기 원하시는 하나님, 믿고 행동할 때 분깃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합니다. 가나안 땅은 정복되었지만 여전히 정복해야 할 많은 지역과 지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하였기에 여호수아는 남은 7지파에게 그 땅을 그려오라 하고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줄 것을 말합니다. 7지파가 정복한 땅은 약속의 땅이었지만 여전히 정복해야 할 숙제가 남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소유 역시도 하나님의 방법인 제비를 뽑아 나누게 됨을 보게 됩니다. 이 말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아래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으로 우리 인생의 소유는 하나님께서 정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운명론으로 받아들여 나태하는 삶을 살라는 뜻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맡겨주셨는지 알지 못하기에 우리는 충성스럽게 하루하루 성실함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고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으니 나누고 섬기며 살아가라는 의미입니다. 내게 허락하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임을 기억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나태하지 않는 삶, 언제나 말씀 속에서 충성스럽게 살아가는 삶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